잘 씻고 잘 먹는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도 알차고 정확한 정보들만 쏙쏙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 홈닥터 더 나은 덴탈 클리닉 오유진입니다. 오늘도 본격적으로 저희 시작하기 전에 든든한 어벤져스 군단부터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티비 홈닥터의 미모와 모범생을 담당하고 계신 우리 송경아 배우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회를 거듭할수록 궁금한 게 너무 많아지는 배우 송경아입니다.
네, 오늘은 또 뭐가 궁금하실지 <laughs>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기대해 보세요. <laughs>
자, 우리 이인석 치주과 전문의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치주과 전문의 이인석입니다.
네, 다음은 우리 리 이스펜서 선생님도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리 스펜서입니다.
네, 아우, 든든합니다. 자, 이 든든한 이분들과 함께 오늘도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지금 임플란트에 대해서 꽤 얘기를 많이 나눴잖아요. 근데 오늘 주제 같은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우리 이스펜서 선생님이 또 전문이시잖아요.
네.
네.
네, 아, 지금까지 저희가 어, dental 클리닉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임플란트 시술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임플란트 시술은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임플란트 수술에 있어서 최종점이라는 이제 그 위에 머리, 머리 부분이 되겠죠. 우리가 씹을 수 있는 그 기능을 하는 것은 이제 보철물이라 그러는데, 그 보철물 중에서도 screw 타입이 뭐냐면 나사로 하는 보철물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배우고 나면 임플란트에 대해서 우리가 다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거잖아요.
다, 예, 완결편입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보철물은 어떤 게 있는지 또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이제 뭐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임플란트라는 거는 아, 처음부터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로 부분을 나눌 수 있는데, 맨 처음 잇몸 안에 치조골에 임플란트를 이렇게 식립을 하는 거를 임, 그러니까 임플란트의 뿌리죠. 우리가 말하는 임플란트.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는 거, 우리가 식사를 할 수 있게 씹고 드실 수 있게 하는 거를 이제 크라운이라 그러는데, 그게 이제 아, 보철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임플란트와 크라운을 연결해주는 지대주에서 abutment라 그러는데, 그래서 뿌리, 지대주, 그다음에 크라운, 이게 세 파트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임플란트는 잇몸에 심어야 하는 보철물이고 크라운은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어, 치아의 머리에 해당되는데, 그럼 지대주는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우리가 인공 치근에 해당하는 임플란트를 일단 잇몸뼈에 심고 그 위에 이제 인공 그 치관에 해당하는 크라운을 씌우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뿌리에 해당하는 부분과 크라운, 인, 인공 치관에 해당하는 부리가 바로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연결해주는 연결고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게 아까 스펜서 원장님 말씀하셨던 abutment 지대주라고 해당하는 건데, 이 지대주가 마른 연결고리로 그냥 중간에 가볍게 들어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위에 크라운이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 힘을 받는 그 저장력을 밑에 임플란트, 잇몸뼈에 심어진 임플란트에 그대로 전달해주고, 또는 너무 강한 힘이 오면 완충 역할도 어느 정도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연결 크라운에 받는 힘을 잇몸뼈에 심겨진 임플란트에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를 하는 거를 abutment 지대주라고 부르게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것들이 다 그 합이 굉장히 잘 맞아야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대주의 역할이 무엇보다 여기에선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는 거고요.
네.
아, 지대주가 그냥 단순히 뭐, 뭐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는 그런 고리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머리 부분인 크라운을 만들 때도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과정을 통해서 정밀하게 정말 그 customize 해갖고 지대, 그러니까 그 크라운, 맞춤 크라운을 제작하듯이 이 지대주도 기성이 있고 또 맞춤 제작을 할 수도 있어요.
오.
그렇기 때문에 맞춤 제작을 하면 아무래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힘도 많이 분산해 줄 수 있고 그 밑에 있는 뿌리도 보호해 줄 수 있고, 그게 안 된다 그러면 나사가 풀릴 수도 있고 부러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크라운이 탈락할 수도 있고, 그게 오래된다 그러면은 임플란트도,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임플란트도 찢어집니다. 끊어집니다. 쪼개집니다. 예. 그만큼 삼박자가 다 맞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어느, 어느 하나도 뭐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없을 만큼 이 지대주도 굉장히 중요한 컨셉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임플란트 위에 지대주는 어떻게 고정시키나요? 음, 지대주 위에 크라운이 올라가려면 튼튼하게 고정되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네, 잇몸뼈에 박혀있는 임플란트에 그 위에 있는 지대주를 고정시키는 방법은 우리가 뭐 solid 타입이라던가 뭐 시멘트 지대주, 뭐 angled 지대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은 다 스크류를 이용해서 나사로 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사로 짱짱하게 고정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지대주 위에 크라운을 올리는 방법에는 크게 이제 접착제로 고정시키는 방법과 스크류 타입으로 조-, 고정시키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아까 뭐 처음에도 얘기하셨지만 나사처럼 이렇게 조이는 그런 방법만을 가지고 이제 스크류라고 하는 건가요?
예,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예. 아, 기존 뭐 세멘트 타입이라고 접착제를 해서 붙이는 경우에는 그 시멘트가 잔여 시멘트가 눈에도 잘 보이지 않는 잔여 시멘트가 잇몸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잇몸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고, 이 스크루 타입은 그 접착제를 쓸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런 위험에서는 벗어날 수 있겠죠.
음, 아니 근데 이게 염증 같은 거를 좀 차단할 수 있는 그거를 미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인 것 같은데 어떤가요, 선생님?
우리가 이제 시멘트로 접, <clears throat> 시멘트라는 접착제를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고정할 경우에는 처음에 당장은 좀 큰 불편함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래 사용하다 보면 시멘트 접착제라는 것도 조금씩 이제 소실이 되고 그러면서 헐거워지고 빠지게 됩니다.
음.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접착제가 들어갈 공간을 위해서 약간의 그 지대주에 유격을 두게 됩니다. 보철물과 지대주에 시멘트가 들어가게 될, 될 그런.
네.
근데 이제 한번 탈락됐다가 다시 재부착할 때 그 유격 때문에 그 시멘트를 채웠더라도 정확히 딱 그 위치로 붙여지지가 않고 약간 틀어지거나 살짝 뜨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다시 붙이게 되는 경우에.
그쵸. 네.
그러면 우리 교합은 머리카락 하나도 이렇게 감지될 정도로 정말 미세한데 그런 교합의 변화가 약간의 생기면 다시 또 교합 조정이 좀 필요할 수도 있고, 이게 또 잘 안 들어간 상태로 물리게 되면은 또 보철물 지대주라던가 밑에 픽처에 무리한 힘이 가해져서 쪼개지거나 파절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하지만 이게 이제 스크류 타입으로 되게 되면 그런 것들이 스크류로 일정한 힘으로, 토크라는 일정한 힘으로 조이게 되면 거의 그 상태 그대로 됐고 또 쉽게 탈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청소도 용이하고 우리가 그대로 또 좀 헐거워졌을 때 나사만 잠깐 조여주면은 거의 그 위치에서 크게 변화가 없게 됩니다.
어. 음.
그러면 시술 당시에는 접착제로 인한 불편함을 못 느꼈다가 오래 사용하고 나면 그거 느껴질 텐데 그런 건 어떤 거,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기나요?
그렇죠. 예. 그 처음에는, 처음에 접착을 했을 때는 심지어 뭐 만약 그 접착제가 좀 남아 있다 하더라도 처음에 붙은 상태에서는 그렇게 뭐 잘 느낌이 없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그걸 쓰다 보면은 접착제하고 입안에 있는 세균하고 그다음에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것들이 모여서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으면은 그게 어떻게 되겠어요? 잇몸 안쪽에 들어가서는 잇몸이 붓고 뭐 피가 나고 염증 생기고 그러다 보면 오래되면 이제 뼈까지 내려가는 거죠.
아. 음.
그럼 임플란트의 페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아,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어, 사항입니다.
음.
그게.
그러면 임플란트 시술이 끝난 후에 이 보철물이 떨어지는 일도 있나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제 시멘트 타입으로 부착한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그 내부의 시멘트가 조금씩 이제 녹아서 보철물이 탈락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근데 크게 다시 붙이, 붙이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약간의 이제 교합 조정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요할 수가 있고, 하지만 우리 이제 스크류 타입에서는 이런 접착제를 쓰는 게 아니고 스크류로만 고정이기 때문에 스크류가 조금 풀려서 헐거워지더라도 갑자기 뭐 이야기하는 중이나 뭐 식사하실 때 밖으로 빠져서 좀 난감해하는 그런 상황은 이어지지 않고 조금 헐거, 헐거워진, 그러면은 이제 빨리 방문을 하셔, 병원을 방문하셔서 조여주기만 하게 되, 조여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조금 이런저런 문제가 줄어든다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좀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환자들이 선택 가능한가요?
네, 우리 이제 시멘트 타입 같은 경우는 이게 잔여 시멘트 다음에 시멘트 때문에 이제 환자의 잇몸에 불편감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스크류 타입을 쓰면 좋지만 꼭 상황에 따라서는 스크류 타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하듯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도 모든 경우에 다 해당되지는 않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스크류 타입도 경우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의사들의 판단에 맡겨서 어떤 상황에는 시멘트 타입이 낫고 어떤 상황에는 스크류 타입이 낫고, 우리, 우리가 이제 꼭 기능적인 것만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심미성도 연결시키다 보면 꼭 시멘트 타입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스크류 타입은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제 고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접착 방식의 이제 이런 보철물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있죠.
음,
근데 접착제를 사용한 보철물의 가장 큰 단점이 아까 이제 설명드렸듯이 접착 시 그 잉여 시멘들, 잔여 시멘들이 잇몸에 빠져나온 접착제가 잇몸 속에 그대로 잔류할 경우에 우리가 잇몸에 염증을 이제 일으키는 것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보철물을 우리가 이제 시멘트 타입으로 제작하기 위해서는 지대주와 그 보철물 간에 유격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까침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 시멘트가 녹게 됩니다. 그러면 그 유격이 남아있는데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가 여러 개가 그렇게 시멘트 타입으로 연결되어 있을 경우 특정 하나의 임플란트가 그 시멘트가 많이 녹아서 유격이 대, 생겨 있고 다른 한쪽에만 그 유격, 그 시멘트가 유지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교합력의 힘을 많이 받았을 때 세 개가 동시에 이렇게 힘을 받아줘야 되는데 그 꽉 잡고 있는 한 임플란트가 모든 힘을 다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무리하게 그 한쪽에 있는 임플란트에만 힘이 그 세 개 치아가 받아야 할 힘을 몽땅 다 받고 있기 때문에 무리한 힘이 가해져서 이게 파절이 오거나 상당히 안 좋은 쪽으로 이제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런데 그 스크루 타입의 단점은 뭐냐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럴 때는. 예, 각도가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은 심미적으로 굉장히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단 말이죠.
아,
그러면 이 앵글이 바깥쪽으로 보이는데 앵글이 있으면 이거는 이제 스크루 타입을 하기는 힘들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렵다. 음.
그러면 뭐 누구의 잘못이냐, 아무의 잘못도 아니고 뭐 환자분이 늦게 오시는 것도 이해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좀 건강할 때 오시면 더 좋은 데 신고 좋은 걸 해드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앞니 임플란트는 접착식 임플란트가 더 좋은 건가요?
또 좋은 게 아니라 그, 그 지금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예요. 뼈가 아, 앞니가 정말 그렇습니다. 어금니 쪽은 뭐 옆으로 나오는 경우는 뭐 하면 안 되겠지만 그런 그래도 어느 정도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볼 수 있는데, 앞니 같은 경우는 스크류를 조이는 스크류 홀이 들어가는 그 방향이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방향이 이 보이는 앞니 쪽에 있다 그러면 얼마나 심미적으로 많이 떨어지겠어요.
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시멘트 타입을 하는 건데, 근데 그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뼈가 좋으면은 앵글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하면은 뒤쪽에서 스크류 타입을 할 수 있어요. 결국 뭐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좋을 때 좋은 데 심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일단 스크류 타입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큰 조건이 임플란트 간의 패스입니다. 이게 패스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임플란트가 서로 얼마나, 얼마나 나란하게 평행하게 식립되었느냐. 그래야 우리가 기둥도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딱 세워져 있어야 위에 다리가 반드시 연결되어 있지 않겠, 않겠습니까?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끼리도 서로 연결을 해야 될 경우 패스가 이렇게 나란하게 돼 있어야 그 스크류 타입도 이제 가능하게 됩니다. 그 각도를 어느 정도 허용 각도라는 게 있는데 그 각도 자체가 좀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이 되지만 너무 이제 벗어나게 되면 스크류 타입이 아닌 시멘트 타입으로 그 지대주에 유격을 줘서 그 시멘트로 그 틀어진 각도를 보상해서 시멘트 타입을 이제 쓰게 되는 거죠.
음.
그런 경우에가.
그럼 크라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재료 종류에 따라서 제작 방법이 달라지는데 그러면 스크류 보철물 제작은 다 똑같은 건가요?
예, 과거에 뭐 사람들이 우리가 손으로 만들었던 그 그런 것도 있지만 요즘은 이제 디지털 기기로 만들기 때문에 아, 임플란트 보철물도 어, 굉장히 정확하게 또 어떻게 보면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임플란트 사용 중에 이게 영원하진 않다 보니까 파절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사실 뭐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흔한 경우는 아니고 각 병원마다 그 어느 정도 에이에스 보상 그런 기준이 있어요. 픽스처는 몇 년, 뭐 십 년, 뭐 그 위에 올라가는 것보다 낫습니다. 왜? 자주 쓰는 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를 꼼꼼히 처음부터 좀 설명을 들으시고 시작하시는 건 좋고, 파절된 임플란트는 다시 뭐 수-, 수리를 하든지 다시 만들든지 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맞춤 지대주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것도 근데 종류가 좀 있을까요?
네, 그 맞춤 지대주 제작에도 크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캐스팅형과 밀링형이 있는데, 캐스팅형은 좀 예전에 이제 쓰던 방식이긴 하지만 우리 실린더 같은 이렇게 환봉에 왁스로 이제 그 만들 모형을 이렇게 제, 카빙을 해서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푸집에 넣고 그 왁스를 다시 이제 열을 이용해서 기화시켜 날리면 그 거푸집에는 그 틀 처음에 왁스 작업을 했던 그 외형 틀이 우리 어, 암석에 이게 화석 찍히듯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겠죠. 그때 이제 금속, 액화된 금속을 붓게 됩니다. 그러면 그, 그래서 이제 그 거푸집을 이제 걷어내게 되면 그 외형이 이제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걸 이제 캐스팅형.
그 당시에는 이제 일일이 기공소에서 그 작업을 수작업으로 사람들이 일일이 했었죠.
네. 어, 그럼 밀링형은 뭐예요?
캐스팅의 단점을 보완하는 이제 맞춤형 제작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캐스팅을 이제 옛날에는 지금 말씀한 것처럼 금을 녹여서 또 이렇게 금을 녹여서 액체를 쫙 뿌립니다. 그게 그 안에 들어가갖고 모양을 만들어서 그걸 다듬어서 이제 만드는 건데 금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그 다음에 요즘에는 또 그 저 메탈로 그냥 해서 좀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 손을 또 많이 거치다 보니까 오차가 날 가능성도 많고, 그래서 저거를 하는데도 아직 있긴 있- 있겠죠, 어딘가에서는.
맞아요. <laughs>
근데 요즘은 이런 케이스를 없앤 거가 이제 밀링인데, 이제 디지털 기기를 이용해서 캐드캠이라는 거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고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을 통해서 저렇게 깎아서 깎아서 내는 밀링형 아, abutment, custom abutment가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음, 그 실제 사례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 환자분들의 사진을 좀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환자 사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른쪽 첫 번째 환자는 위쪽에 치아가 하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하나를 이렇게 식립하고, 우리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임플란트 인공 치근에 해당되는 거는 요 원기둥, 여기까지가 임플란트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위에 연결된 이거는 뭐냐? 이게 이제 임상 사진으로 찍어보면 이렇게 쇠 기둥이 하나 튀어나오게 되죠, 잇몸 밖으로. 이게 바로 우리가 이제 스크류 타입으로 하기 위한 그 특수 지대주에 해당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 특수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요 특수 지대주를 스크류를 이렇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 우리가 임플란트를 심고 보철을 올라가기까지는 이제 골융합 기간이라는 게 있다 그랬죠.
음.
충분히 이제 골과 융합되는 기간을 기다린 후 이제 최종적으로 그 다음에 본을 이제 뜨게 되겠죠. 다음 화면 보시면 이렇게 본을 뜨기 전에 요 안에 있는 스크류를 이제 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또 중간 지대, 중간 지대주에 해당되는 scan body라고 부르는 우리 스캔용 지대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캔용 지대주를 다시 여기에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캔을 뜨게 되면 그 스캔 이미지가 이렇게 이제 컴퓨터 상에 나타나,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컴퓨터 상에서 우리가 이제 컴퓨터 상에서 디자인을 하고 이제 밀링기로 이제 이게 깎게 되는 거죠, 보철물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보철물 내부에 이 스크류가 내재된 보철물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보철물을 가지고 아까 그 특수 지대주에 딱 끼우고 요 안에 있는 스크류만 이렇게 조여주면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오.
그리고 나서 요 나사 홀구멍을 레진으로 이렇게 막아주면 끝나게 되는 거죠, 보철물 완성이.
오.
그러면 지금 저, 저것이 이제 완성형인 거예요?
네, 완성형 보철물입니다.
아, 어, 예쁘다.
굉장히 깔끔하다, 그죠? 음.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스크류 타입의 아까 그, 그 안 되는 경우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경우에는 심는 면에 screw hole이 들어가니까 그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네. 별 큰 문제는 없는데 그 스크루 홀이 옆으로 나온다 했을 때는 미관상으로 많이 문제가 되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지금 어 사실 이제 저게 지금 어 저 시청자들이 보시기에는 어 좀 밑으로 좀 처지지 않았나 그랬는데 사실은 상악은 치아마다 기능 교두라는 게 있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 밑으로 갈수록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그쪽을 센터를 해서 집어넣는 게 맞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왜 가운데다 왜 안 했느냐가 아니라 여기에서는 가운데보다는
네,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게 구멍이 여기 아니고 이쪽에
네. 어 그치,
예, 조금 밑으로
아래쪽에 있냐.
그쵸.
예.
내려온 게 상악에서는 위에 치아에서는 더 맞는 얘기예요.
아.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이렇게 이제 식립을 하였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를 이렇게 식립을 하고 여기 이제 위에 부분, 머리 부분에 해당되는 특수 지대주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임상 사진으로 찍어보면 또 잇몸 위로 이렇게 뭐 쇠 기둥이 하나 튀어나온 같은 모양이 보이시죠? 이게 또 골융합 기간을 충분히 기다린 다음에 다음 사진 보시면 이렇게 또 이제 scan body라고 아까침에 요 커버 스크류를 풀어서 스캔을 뜨기 위한 중간 지대주가 있다 그랬죠.
네.
이 scan body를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scan body를 이제 다시 또 구강 스캔을 뜨게 되면 다음 화면에서 구강 이제 스캔 이미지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컴퓨터상에서 또 치아 모형을 디자인하고 이제 기공소에서 밀링기를 이용해서 깎게 되면 이렇게 이제 그 지르코니아 이렇게 보철물의 내부에 이렇게 스크류가 이렇게 결합된 방식으로 보철물이 이제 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이거를 아까 그 모형에, 아니 그 환자 구강 내에서 끼우고 나사만 조여주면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
아, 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멘트 썼던 악물고 몇 분 기다렸다가 또 시멘트 제거하고 제거 잘 안 되면 잇몸 붓고 이런 현상들이, 그런 단점들을 보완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사진 보시면 이렇게 실제 구강 내에서 이렇게 스크류 홀 구멍을 이렇게 메꿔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최종 보철물이 장착이 완료가 되게 되는 거죠.
와, 모르겠어요.
잘 모르시겠죠?
네.
네.
그래서 저런 경우에는 이제 어, 치아가 세 개가 네. 없는데 두 개를 이제 심고 아래는 제가 그랬죠. 좀 딱딱한 뼈라고. 그래서 어, 뭐 세 개 치아가 없을 때 세 개를 심는 게 제일 좋겠죠.
네.
근데 이제 비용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고려한다면은 어, 상악은 그렇게 마, 저기 심는 게 맞는데 왜? 뼈가 약간 좀 무른 뼈니까. 근데 하악은 두 개 심고 세 개 해도 큰 문제 없이 저렇게 되고 지금도 말한 것처럼 스크루 홀이 약간 이 아래쪽, 그러니까 이제 buccal 그 뺨 쪽으로 나와 있거든요.
네.
예, 그게 정상적인 그 꼭 가운데가 아니라 그게 더 맞는 거고, 지금 그렇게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어, 마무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방법이라는 거.
위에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씹는 모양을 보시면 위에 이가 더 바깥으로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네.
아랫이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이렇게 실제 물리는 면은 위치하에서는 바깥면이 아니고 안쪽 면이 물릴 거고, 아래 치아에서는 요 바깥면이 물리겠죠, 힘을.
바깥쪽이, 네.
그러면 실제로 힘을 받고 있는 부위는 위치하에서는 안쪽, 아래 치아에서는 바깥쪽이 물리기 때문에 아까 이전 첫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입 천장 쪽에 그 구멍이 나는 게 제대로 힘을 받는 거고, 아래쪽 같은 경우는 살짝 뺨 쪽으로 중간보다 센터보다 가는 게 교합력이 최대한 그 제대로 받게 되는 위치가 됩니다.
아.
다음 사례 같은 경우는 좀 큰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잔존 뿌리가 이렇게 네 개 정도 남아있고, 요거 좀 흔들리고 좀 안 좋아서 이를 모두 빼기로 하고 전체 임플란트를 아홉 개 정도 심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사진 보시면 이렇게 임플란트를 아홉 개 정도 이렇게 심고, 여기에도 또 아까 특수지대주 스크류 타입을 하기 위한 특수지대주를 연결해 주게 됩니다. 그 다음 사진 보시면 그렇게 해서 이 경우에는 이제 최종 보철물은 아니고 이제 중간 임시치아, 우리, 우리가 처음 말씀드렸죠.
아.
전악 임플란트 할 때 임시치아로 고경, 높이 그런 걸 다 평가하고 한 다음에 환자가 편한 걸 다 반영해서 최종 보철물로 넘어간다고 했죠.
네, 전체적인 거 한번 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이가 하나도 없으신 분한테는 먼저 이렇게 임시치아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래서 임시치아, 임시치아조차도 이렇게 아까 같은 방식으로 제작을 하게 되면 임시치아도 이렇게 스크류 타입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비용은 좀 많이 들겠죠. 이 과정 자체가 복잡하니까. 그래서 임시치아를 이렇게 끼워주면 아직 이렇게 실밥도 아직 좀 덜 뺀 상태에서 거의 이것도 처음에 말했던 이제 즉시 기능 이게 해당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좀 더 깔끔하게. 왜냐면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피도 좀 있고 잇몸도 덜 아물었는데 심, 잔여 시멘트도 그런데 좀 제거가 안 되고 하면 염증이 또 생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스크류 타입으로 해주면 그런 단점들도 보완해주고 편하게 또 꼈다 뺐다 할 수 있으니까 좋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아홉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다 이제 그 스크류 나사. 아까는 보철물에 최종 보철을 가려서 안 보였지만 임시치아는 재질이 무르니까 엑스레이 상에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금속 스크류는 이렇게 나타나 있죠. 이렇게 조이기만 하면은 다 이제 완성이 됩니다.
예, 이런 경우에 저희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즉시 임플란트, 즉시 뭐 그 즉시 기능할 수 있도록 모레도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그런 경우고요.
네, 바로바로.
아, 이러면 이제 환자분들이 아무 치아 저렇게 부러진 치아밖에 없다가 수술하시고 나서 저렇게 하고 가시면은 그날부터 좀, 좀 이렇게 딱딱하지 않은 음식은 식사를 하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생활의 그 퀄리티가 좋아지겠습니까?
네, 너무
너무
네.
편해지셨죠. 네.
행복하실 것 같아요.
음식을 먹을 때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습관이 턱관절에 좋지 않고 또 안면 비대칭이 심해질 수 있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네, 저도 어릴 적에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어른들께서 밥 먹을 때 편식하지 마라. 그리고 한쪽으로만 씹지 말고 양쪽으로 꼭꼭 씹어 먹어라. 그 제가 좀 한쪽으로 씹는 습관이 있는데, 어, 그 선생님 그러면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이 많이 안 좋은 건가요?
네. 저도요.
네, 우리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모두 무의식중에 좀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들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습관화되면서 한쪽으로만 씹게 되고 그게 이제 또 한쪽으로 씹는 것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버릇처럼 굳어진다면 우리 이제 턱관절 근육이 한쪽만 이제 비대칭적으로 발달하게 되고 턱관절의 균형이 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턱관절의 균형이 깨지고 한쪽이 좀 턱관절이 무리가 가면 좀 틀어서 이렇게 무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런 게 이제 심하게 되면 부정교합이나 전체 턱관절 질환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식사를 한쪽으로 하시다 보면은 안 씹는 반대쪽은 굉장히 깨끗할 거라고 생각이 드시죠?
네, 그렇지 않나요?
근데 그 정반대입니다, 그게.
어, 왜요?
그러니까 어, 씹는 쪽은 그래도 우리 음식 중에서는 식이섬유도 들어가고 그래서 그, 그게 클렌징 역할도 해주고 또 그쪽으로 씹다 보니까 또 근육도 발달, 그러니까 근육도 이렇게 발달까지는 아니지만 근육을 쓰게 되니까 어느 정도 자극도 되고 잇몸도 깨끗해지고 뭐 이렇게 되는데, 반대편이 안 쓰, 안 쓰니까 뭐 깨끗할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식사하다 보면 어떻게 음식물이 이쪽으로 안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그 거기에 그냥 박혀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다 씹어주는 게 좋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잇몸 질환도 나올 수 있고 안면 비대칭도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양쪽으로 같이 씹는 게 중요한데 이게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씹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는 좀 의식을 하시고 아, 양쪽으로 같이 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하시는 것도 아, 굉장히 좋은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저희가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가 준비가 돼 있을까요?
자, 지금까지 임플란트 시술, 뭐 보철물 여러 가지 많이 말씀드렸고, 지금 주위에 임플란트 한두 개 정도는 한 번씩 경험이나 또 주위에 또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러면 임플란트 한 다음에는 앞으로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잖아요.
그럼요.
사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 하신 분들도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가 다음 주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티비홈닥터 더 나은 덴탈 클리닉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